저도 좀 부드러운 질문을 하고 싶은데 그렇게 되지 않을 것 같은 거 양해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네네. 그럼요.
그리고 존경하는 공상진 의원, 요크 대학이나 캠브리지 대학 조교수 경력을 왜 안 하셨는지요?
여기는 서울대학에서, 이건 제가 만든 게 아닙니다. 서울대학에서 만든 건데요.
본인 글씨 있습니다.
아닙니다.
필체는.
제가 제 필체 아닙니다. 죄송합니다만은.
본인이 밑에 사인을 한 게
이것도 제 사인이 아닙니다. 이게
그러면 서울대에서 경력 증명 잘못 준 거라고 말씀하시겠습니까?
아니, 서울대학에서 요식행위로 하여튼 김영주 의원님께서 이번에 좋은 지적을 해주셔가지고 일깨워 주신 것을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5,351평방미터의 대지 및 임야를 후보자 부인께서 구입했습니다. 혹시 알고 계십니까?
이건 맹지입니다. 쓸데없는 맹지인데,
아니, 그러니까 이거 냉기라고 이래 하셨습니다마는 이 후보님 부인께서 이 사신 이 땅과 이 단지는 이 3km 이내에 있습니다.
네. 그 뒤에 땅값이 하나도 안 올랐어요.
<laughs> 예.
그러니까 이건,
어쨌든 땅값을 오르든 올랐든 오르지 않았든.
네. 사실 오늘 그 서갑원 의원께서 이렇게 좋은 지적을 해주셨는데, 야, 이렇게 해석도 될 수 있겠구나 하고 저희들은 사실 깜짝 놀랐습니다.
강원도 철원화천 양구 이제 출신입니다. 박세환 의원입니다. 강원도민과 함께 우리 한성수 국무총리 내정자 정말 진심으로 환영을 합니다. 의혹 해명이 제대로 안 된 것 같아서 제가 좀 정말 교수라는 용어를 사용할지 이런 것에 대해서는 과연 어느 범위까지를 그렇게 할 것인지 이런 거는 사회 관념마다 전부 다 다르지 않겠습니까? 그죠?
맞아, 박 의원이 이 문제는 이미 김영주 의원께서 질문하신 것으로 끝냈다고 생각하시고 다른 질문을 차라리 해주시면 어떻겠습니까?
예. <laughs> 아니, 그래도 이제 제가 좀 정리를 하겠습니다.
<laughs> 네.
개발 붐이라 하면 그 이전에 88년 이전에 있었던 거 아닙니까? 그렇겠죠? 그리고
뭐 그렇게도 해석을 하실 수 있죠. 이 문제도 사실은 이미 서갑원 의원께서, 존경하는 서 의원께서 지내가 버리니까.
예, 아니 글쎄 근데 국민들은 조금 이제 좀
군복무를 대체해서 근무하는 자가 휴가와 신혼여행 이렇게 경조사를 포함해서 해외 출장을 14회에 걸쳐서 244일을 다녀왔습니다. 그리고 공무 출장 중에 골프채를 소지하고 해외 다녀온 사실에 대해서 그 국무총리 후보께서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원래 얘가 골프를 참 좋아합니다. 그래서 외국 갈 때 아마 두 번 갔다 온 건데
그렇습니다. 현직 군복무를 하는 가족들이 보면 마음이 많이 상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후보자께서 군복무 중인 아들이 출장을 가거나 여행을 가면서 골프채를 갖고 나간 거에 대해서는 유감이라고 사과를 하셔야지.
지금 해외여행자가 몇백만이 되는 시대입니다.
예.
자기가 좋아하는 운동을 하는 것은 얼마든지 용이할 수 있다고 생각됩니다.
저는 지금 제 말씀
뭐 문제될 거가 뭐 있습니까? 그거 골프 해외 나가서 치지 말아라. 이렇게 해야지만 도덕적인 사람입니까? 난 이런 도덕적인 기준에 전혀 수긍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 국민들도 아마 다 그럴 거라고 생각하는데 어떻습니까?
글쎄, 그거 박 의원님의 말씀도 일리가 있습니다만 또 일부에서 그것이 반드시 옳은 일이냐에 대해서 생각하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좀 더 조심을 했더라면 좋았지 않냐 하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니 해외에 나가면 그렇게 장기간 나가면 토요일하고 일요일도 끼는 거 아니에요. 거기에 대해서는 부모라고 해서 간섭할 수 없는 거 아닙니까? 외국에 능숙하니까 얼마든지 외국에 나갈 수 있구나. 다 수긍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아니 그런데.
정리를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